본섭에 예, 조만간 커스텀 총기 업데이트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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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올 것 같고요. 그래가지고 여기 들어가 보면은 신규 디자인 만들기 해가지고 있게끔 그래서 커스텀 룰렛이 이렇게 나. 저번 시간에는 안 보였는데 이제 Rainforest Dragon 카구팔이 제대로 디자인이 돼가지고 업데이트가 된 것 같습니다. 뽑고 싶은 분들은 뽑으세요. 저는 안 뽑을 거니까. <laughs> 뭐 어쨌든 간에 신규 캐릭터가 바로 오픈이 되었습니다. 앤디라는 캐릭터고, 겁나 시끄럽네.
안녕하세요.
아, 귀 아파. 보니까 뭐 앤디는 장난감 마스터이자 자질이 뛰어난 인형극 공연자였으나 불의의 사고로 더는 일할 수 없게 되었다. 그는 자신을 위해 복수하기로 마음먹었고, 뭐 일단은 구매해야 되는 것 같아요. 예, 구매해야 되는 것 같고, 스킬은 총을 꺼내고 넣는 속도가 상당히 빠르다고 합니다. 총을 빨리 꺼낸단 말이야. 그러니까 일 대일 대치 상황에서 만약에 총을 빨리 꺼낼 수 있으면 그래도 좋기는 하지만 역시 마찬가지로 팀 데스매치 모드에서만. 어쨌든 간에 바로 구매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옷이 보니까 야, 뭐야 이거는? 너 게임할 때 설마 저거 들고 다니는 거는 아니지? 저 인형 같은 거. 캐릭터도 보니까 이게 뭐 거꾸로 서기 레벨 육 되면 획득할 수 있는, 그것도 실패하네. 총 맞은 척? 죽은 척? 죽척이야 이거? 야, 죽척은 잘 쓰면 계속 죽어있는 느낌이라면 이거 쓸만하겠다. 나중에 쓸만할지도 모르니까 예, 일단은 예 일단은 가지고 있어 볼게요. 앤디 전용 엠브이피 이렇게 요거는 또 갖고 싶으니까 빠른 레벨업. 이렇게 레벨 십 찍었고요. 엠브이피 장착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일반 캐릭터도 이 엠브이피를 쓸 수 있을지 궁금하긴 하네. 아, 되는지 한번 볼까? 캐릭터 변경해가지고 되는지 한번 볼게요. 기본 캐릭터로. 어, 기본 캐릭터로도 되네요.
아하!
자, 한번 게임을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앤디였냐요? 이름이 앤디? 아, 이름 바로 까먹고. 예. 자, 죽은 척이 어떤지 볼게요. 죽은 척. 죽어있는 척이 가능한지 볼게요. 야, 죽어있는 척 이거 아예 맵 뚫고 뒤쪽으로 들어가 버리는데? 어, 야, 잠깐만. 이거는, 어, 이것만 잘만 쓰면은 이, 이, 삼, 사, 아, 오 초간 숨어있을 수 있겠는데? 어, 일단은, 일단은, 예, 써먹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어디에서 써먹을 수 있을지는 제가 모르겠는데, 이거 써먹을 수 있을지, 나 그게 너무 궁금해. 써먹어보자. 먹힐까, 이거? 먹힌다! 먹힌다! 먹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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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먹혔어! <laughs> 야, 이게 말이 돼? <laughs> 이게 먹혔어, 지금. 이게, 이게 먹혔어! <laughs> 이게 먹혔어. <laughs> 와, 이게 될 줄은. 어어어어. 오, 오, 앤디, 앤디 죽을 뻔. 아. <laughs> 아, 재밌었다. 아, 씨, 야. 아, 그 사람이 나를 진짜 발견 못할 줄은 꿈에도 몰랐어. 걔도 놀랬을 거야. 뭐야, 갑자기. 확인했는데 아무도 없었는데. 아, 이거 또 못 써먹나? 아, 또, 또 써먹어보고 싶은데. 아, 나 궁금한 게, 그러면 여기서 만약에 한다 쳐. 이거를. 이 이모트를 한다 쳐. 그러면 뒤에 밖으로 아예 나가지나? 어, 밖으로 나가지네, 이렇게. 적어도 상대방한테 환영을 보여줄 수는 있는 거잖아. 상대방은 내가 보이는 줄 알고 쐈지만, 하지만 난 보이지 않는 거잖아. 왜냐면 난 캐릭터 본체는 앞에 있으니까. 이게 되네요. 예, 예. 저는 그냥 상상만 했고 되려나 안 되려나 했는데 되네요. 진짜 이게 되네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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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요거 되니까 여러분들 방금 같은 상황에서는 이렇게 써먹는 거야. 누가 올 것 같아. 그러면 이렇게 숨어 있다가 바로 총 쏴. 바로 총 쏘면 돼요. 이렇게. 배만 띵 나오냐 이거. 이건 진짜 너무 사기 아니? 버그도 아니지. 모션이 저런 거라서 이게 어쩔 수가 없는 거기는 한데, 아, 참 요거는 좀 뭐랄까 좀 쓰기도 어렵기는 할 거예요. 아마 얘가 비는 타이밍 있고 몇 초간 일, 이, 삼, 아, 한 삼 초 정도. 하나, 둘, 셋 하면은 뒤로 자, 자빠지고 한 다섯 번 세면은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오 초짜리 액티브 스킬이야. 오 초짜리. 발동되는 데 삼 초. 근데 삼 초 내에 걸리면 안 돼. 아, 뭔가 스킬 게임이 되어, 되어, 되어가는 그런 느낌이네요. 예. 아니야. 카운터 좀 쓸게. 뭐 없는 것 같고 일단은 버리고 버리고 붕대 냅두고. 뭐야, 친구 있는 것 같은데. 뭐 일단은 뭐 스킨 리뷰를 좀 하자면은요, 스킨 리뷰는 뭐 솔직히 이거는 어두운 색상이기 때문에 여러분 괜찮습니다. 예예예 예, 예. 어두운 색상이라 일단 저 뭐랄까 너플거리는 것만 좀, 너플거리는 게 사실 그렇게 좋지는 않거든요. 약간의 움직임이나 그런 게 보일 수 있기 때문에 너플거리는 건 그다지 좋지는 않은데, 이게 또 렌더링 때문에 상대방 입장에서는 안 보일 수 있습니다. 너플거리는 걸로 표현이 안 되고 그냥 직각으로만 표현될 수도 있거든요. 이렇게 너플너플거리지 않고 뭐 요런 식으로 봤을 때는 또 괜찮아요. 이게 다리가 싹 가려지니까 사람 형태로 안 보이죠. 뭔가 돌 같은 느낌. 그리고 위에 모자나 그런 거는 뭐 물론 뭐 선택사항이기는 하지만 팔뚝이나 상체가 잘 그렇게 보이는 스타일은 아니에요. 허리띠가 흰색이기는 하지만 그래도 이 정도면은 안 보입니다. 그래서 뭐 실전용 스킨으로도 나쁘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예, 이런 어두운 색상이 확실히 좋기는 해요. 어, 물론 예. 가 하기가 돼요, 사람이. 빨간색이나 원색으로 하면은 어 저거 백 퍼센트 사람이다, 이게 딱 눈에 보이거든.
어, 뭐야, 뭐, 왜, 왜, 왜 쐈노? 왜 쐈어, 나 지금? 아니, 왜 이러냐, 나. 바로 기절. 확킬! 어? 이거 대놓고 오는 거야. 이게 왜. 아니면은 마지막에 남았을 때 돌 뒤에 한번 숨어볼까? 돌 뒤에서 이거 한번 써볼까? 야, 이거 어떻게 할게요? 이거 돌 뒤에서 이러고 있으면은. 일단은 진짜 능욕해서 잡으면 죽여야 되기 때문에 돌 뒤에 숨어보겠습니다. 일단 돌에 있어야 돼, 돌에. 아, 저 건물 안으로 들어가면 완벽한데. 건물 안에 들어가가지고 딱 쓰면은. 자. 어, 저한테 일 등은 의미가 없기 때문에 비알디엠 소리 잘 들리고요. 애들이 비알디엠에 어그로 끌려가지고 비알디엠 돌아다녀. 좋아. 사람 있네, 저거. 어그로 일단 끌었으니까 건물 안으로 쏘. 네. 마지막 한 명 일 대일인데 됐어. 일 대일 상황이야. 됐어. 여기서 한번 써보자. 저 친구가 쏘나 안 쏘나 궁금하거든요. 과연 쏠까? 한참만 나왔을 텐데. 아, 뭐야, 사람이었어? 아, 나 컴퓨터인 줄 알았어. 뭐 어쨌든 아, 나 사람인 줄 몰랐어요. 나 컴퓨터인 줄 알고 어, 이거 뭐야 약간 이랬는데 아, 사람이었구나. 변명 아닌 변명을 하고 있네 진짜. 어쨌든 간에 마지막에는 사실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안 보이는 상태에서 딱 낚아가지고 잡으려고 그랬는데 그게 안 돼가지고 좀 아쉽네. 아, 아 그게 안 돼가지고 얘가 엉뚱하게 딴 데 가가지고 나 바로 집으로 들어올 줄 알았거든. 에이, 사람인 줄 알았으면 끝까지 거기 뒤에서 그냥 계속 아, 아 이러고 숨어있을걸. 아, 아무튼 요게 되네요. 아, 나 신기하네. 야, 신기한 경험이었다. 신기한 경험이었어. 아우, 재밌게 즐겼고요. 이거 아는 사람도 있을지 모르겠네, 여러분들. 아무튼 제가 찾아냈습니다. 제가 찾아냈고요. 제가 찾아냈으니까 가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버튼 잊지 마시고 저는 또 다른 컨텐츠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엔디는 뭐, 예, 뭐, 가, 뭐 쓰고 싶으시면 쓰시고 저는 원래